자, 이 경기는, 이 경기는 이 세트, 두 세트 십오 점 코치 체인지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 우승이 아니라, 그, 전세
빡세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그래서 안 내주고.
수원매탄, 아, 만원빵이나 그런데 이게 영 대 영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안 내주고.
이름이 얼굴 여기 그리고
만원빵?
아, 우리 잘해.
있잖아요. 난 얼굴 몰랐어.
저기, 저기, 총무님, 만원빵이래.
저렇게 생겼는지 몰랐어.
오케이. 자, 지는 팀 만원빵입니다.
나 저번에 와서 개인하고 처음 봤어.
자, 시작, 심판님.
오, 이거 만원빵이면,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돼? 너무, 너무 세잖아.
이천오백 원씩인데 뭐.
그리고 여기 너무 세잖아요. 이 팀이 너무 세잖아.
예, 만원빵.
아니,
응?
이 민장.
맞아?
올해, 올해 여기 하는 거.
정수리가 막 겹치잖아.
어, 이거 알지?
그것도 그게
어, 어.
인상 그 여기 도영이 껴버리니까 상영이 끼고 오니까
형님, 만원빵? 응? 아이고.
형이 그 상관이 상관이 뭐야?
왜?
개띠 돼지.
그거 그거 괜찮거든.
어?
누가 이겨 이거?
개띠 돼지 그때 개띠가 없어. 기철이 형이고 졌네. 용섭이 형이 갔잖아.
응? 개띠들은 합이 안 돼.
안 돼.
합이 안 돼서 안 돼.
그 저기 봐봐. 다 모여있잖아.
뭐야? 뭐야,
아니, 한 자리에서 모여서, 아, 모여서 드시더라니까?
아, 우리 모이라 그러면 다 모여, 우리.
밥도?
어떻게 모이면 돼요?
강해지지만.
어?
형님, 한 팀이 나오잖아요. 아, 벌써 한 팀이 나오잖아요, 형님.
에이, 새끼, 진짜, 씨.
한 팀이 그냥 아주.
진짜, 씨.
그저 코스 저기.
조용히 시작이 아주 물이 올랐네.
포지션 별로.
기철형 저기 있네. 있네.
에이, 날씨 진짜 좋다.
더워서.
형, 내 좋아서 추울
비가 많이
더워서 신경
거야.
온다니까요.
쓸 거야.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추워서.
완전 대비하시고.
안 그래.
아니, 형님, 일기예보 일삼일로 확인했대.
아, 지역마다.
천안 일삼일로 확인. 그러니까 옷을 한 번씩 더 준비를 해가셔야 돼.
아, 나 진일이하고, 야, 진일이 얘 데리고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 얘만 데리고 다니면 비가 오잖아.
<laughs> 그런가?
어?
그런가? 그때 내, 그때가 마지막 대회였나?
형님, 형님. 비 올 때마다 기동이 형 혼자 족구하는 거만 봤어요. 혼자, 혼자 원맨쇼.
맞아.
어, <laughs>
서브,
<laughs>
혼나시죠?
아, 진짜.
혼자 다 해, 혼자 다 해.
혼나시죠?
아이, 힘들어 죽겠어, 내가.
그래갖고, 그래, 그래, 막, 우리 서 있다가, 아, 그래, 막 이거 이겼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진짜 안양대회도 그랬지?
아.
저기, 저기, 서울, 서울, 거기 어디야?
그래, 여기, 영등포 거기 가지고.
영등포냐? 거기도 그랬지?
저, 저 또 있어. 저 슈퍼 때도 봤어요.
아, 그랬나?
슈퍼 때 비 엄청나게 와.
아, 이게 오리지널 수중전이지.
진짜 내가 비를 그러고 다녀.
얘를 그만 좀 빼야 되겠다.
진일아, 너, 너 네가 수중전을 좋아하는 거야.
레인맨, 레인맨. 무슨 재미지, 그러고.
근데 네가 왜 와, 맨날.
아, 얘 승리 쥐약이야, 얘.
제 쥐약이에요, 저.
근데 비가 맨날 와.
그니까 영상이 하나도 안 찍힌 거지, 형님.
얘 수준만 되면 혼자 전다, 혼자 절어. 혼자 지랄한다, 혼자.
야, 근데 거기 참 아니야?
예.
어디야?
이게 백, 백 무슨 동이더라, 거기가? 백 무슨 동이더라.
난, 난 어딘지도 몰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야, 제천인지 모르는데?
그 인터넷 찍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따가 올려드릴게요. 속으로.
야, 거기 저 인터체인지에서 가까워?
안 멀죠?
어, 인터체인지, 나 그때 찍으면 인터체인지 가깝던데?
인터체인지에서 한 오, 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될까요?
응, 가깝던데?
하여튼 옷은 한 번씩 준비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
어, 여기 차를 깜빡
기온이 아침엔 추울 것 같더라고요. 비, 비까지 오는 거잖아.
이게, 이게 나, 나왔나 보네?
대국이 형이,
좀 추운 것 같은데 잘, 잘 차네.
왜 넌 안 껴주냐? 수비라 봐. 어, 있을 때 또
남주가 야 수비 잘했다고 전향하래.
야, 야, 내가 어제 저 순종이 형 세트하고 내가 우수 입어갖고 너 진숙이 형 내가 봐?
진일이 보고. 진일이 보고 수비를 전향하래 남주가.
너 지금 어떤 상황이 지금 못 잡는 거야? 아니, 못하는 거야, 너는.
아니.
어, 여기 진짜 자백이야?
밖에서
여기 누가 진짜 자백이야? 배워왔네?
어우, 푸징마루 에이스 선수.
이제 이제 대밖에 없어. 그거밖에 없어, 이제.
아니요, 전적대에는 다른 애들
그래?
문대호 선수가 왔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기 바랍니다. 대호야, 대호야, 만석 시족대 온 거 축하드립니다. 저기 만석 시족대 일단 무사한이를 위해서 어.
야, 너 오십 대 깜짝이잖아.
아, 있다고.
안녕하세요.
야, 마루도 왔어?
어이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자를 것도 없고.
이것도
형님, 얘 이 부 저 우승 못하면 한 백만 원 받고 저 트레이드 시켜도 돼요.
앉으라고요?
이거 주겠니, 백만 원을?
야, 백만 원씩이나 가지고?
아니, 상금이지.
우리한테, 우리 더 붙여서 가라고?
우리가 우리가 받아야죠.
아, 더, 야, 더 붙여서 가는 거 씨, 안 돼.
트레이닝을 시키려면은 뭐 어떻게
아니, 우리가 더 붙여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안 하고
얘,
저희가 지금 일반 분들 돌리고
그래, 아.
안녕하세요.
어여와. 아.
아, 오랜만이다, 대호야.
오십 년이 될 줄은 몰랐네.
영원한 후보, 영원한 후보, 영원한 후보.
내가 나가는 나가 있는 거.
일단 내 생각에는 가야 될 것 같은데? 네가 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절로 내려갈 수도 있어.
전 편하게 그냥
아, 근데 이제 어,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니까.
형님 내려도 돼요.
다음은 저기 다음 팀은 형님 다수 형님, 다수 형님이랑 황남이 형님. 어때요? 어때요? 됐죠? 어? 황남이 형님이랑 다수 형님 다음 경기 B코트에서 있겠습니다. 팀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십 대부, 뭐 오십 대부 최강부라 여기서 수원 매트 그, 그, 뭐 우승 준우승 팀이니까 여러분 오십 대부의 그 팀을 한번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용인,
네, 리시브. 자, 토스.
용인 뭐, 용인 어디였지? 용인.
자, 임무태 선수. 네, 네트킥. 이게 오십 대부에서 이게 먹히는, 먹히는 점수입니다, 이게.
혼이몰인가?
자, 수원 매탄 리시브 한번 보겠습니다. 리시브. 네, 토스. 공격!
이게 저,
네, 일반부 같네요. 네.
상대 수비가 한국으로
오십 대 부에서인가 일반 아주 그런 킬이 나오니 또 이게. 아, 서브 좋습니다. 토스!
비, 비, 비 오면? 비 오면은 선수들이
네, 임무태 선수. 야, 역시 리시브를 붙여줘야 임무태 선수는 킥이 나오고 점수를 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죠.
비 하나도 안
비 안 오면, 이게 비 오면,
황현 선수 리시브. 아, 좋습니다.
아, 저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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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못하는
아.
봐봐, 내 말이 맞잖아.
어, 운영이 형!
여기서는 티맵은 찍어.
운영이 형 엄청 좋아졌는데?
아, 아, 아. 그러면 좀 호세요 오라고.
조용히 보니까 많이 근데 비가 오면 딴따가 있기 때문에
오. 이야, 운영이 형 운동 요즘 빡시게 하더만 엄청 빨라졌네.
주소 올려놨습니다.
족구가 이게 축구처럼 그런 경기가 아니라 되게 섬세한 경기입니다. 공 하나하나에 마음을 줘야 되고 서로 팀워크들이
하이트맨.
하니까 한 시간 딱 걸리네, 그냥.
마음을 서로 맞추면 게임을 하는 경기라 정말 중요한 거예요. 팀워크 없이는 정말 팀을 이루기 힘든
하이트맨 형님.
아, 리시브.
저희 한 번 더, 한 번, 한, 한 게임 더 하시죠.
첫 세트 어떻게 됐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사십 대 한 번.
졌죠?
아, 역시 역시 오십 대부의 최강부 수원매탄. 야, 역시 대단합니다. 최강부라니.
어디서 또 이렇게 또 진하게 또 형님.
그러면은 자, 사십 대 A 십 대부, 아, 사십 대 나오세요. A코트 사십 대부.
아니, 사회자가 다 해야지.
수원 명탕 오십 대부는 요 경기, 여기 오십 대부 경기 끝나는 대로 들어가겠습니다. 거기는 A코트 최강부 되시려면 거기 가서 하시고, 여기가 거기는 A코트고 여기 B코트인데 오십 대부 형님 거기 가시면은 안 됩니다. 예.
아유, 황코치님.
예, 거기 사십 대부랑 일반부 경기니까. 예, 그러세요. 그럼 연습하고 계세요. 예. 사십 대부 준비하세요. A코트 사십 대부. 하이트맨 수원 만석팀. 자, 외부, 어? 수원 만석팀 A코트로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발수 형님, 발수 형님, 여기 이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거기는 사십 대부.
아, 역시 일반부는 빡시네.
다시 형님 여기 경기 다 끝났으니까 여기 좀만 기다려주세요. 하이트맨의 저기 문도 문도 사십 대지. 문도 사십 대부 최강부 문도 선수는 하이트맨 가서 저 같이 해주시고. 코트, B코트 형님이 형님은 김학남 다시 형님은 여기 B코트에서 오늘 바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돈 쓸 때도 돈 쓸 데가 없었는데 잘 됐네요.
대호 형이 간대요.
살짝 웃고 있는데
아, 잘 되게 해주십시오. 야, 다, 다 쓸어버리겠다. 다 쓸어버리겠다.
아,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가는 거야? 야, 내가 절 많이 했으니까 우승 많이 해. 어, 이거 사진 찍는 거야?
간다. 가는 거 아니야, 이제? 뭐 또 해야 돼? 아유, 빡등맹이.
탑, 하이.
어? 그럼. 어? 네.
아니, 전수만이 아니라, 아, 수, 저기 수, 사십,
어, 데려다 주고 와. 형 차 어딘지 알지?
아, 사십, 전수만 감독님이니까, 전수만.
맨날 되는데. 여기 들어가면 바로. 정우야. 정우야, 삼만 원, 형 차 타니까 삼만 원만 놓고 가, 거기다가. 라디오 밑에다가 거기 씨디 있는 데 있잖아. 거기다 꼽아놓으면 돼. 야, 어때? 언제나 가능한 거야.
어, 저희 회사가 상태가 좋아서 빠르면 두 달이나
아, 너무 빨라. 한 육 개월 쉬어. 육 개월. 아, 육 개월 쉬어.
좀 더 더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그냥, 그냥.
동강, 동강배 때 하려고요.
아니야, 영어로 가, 그냥.
차 가, 차 가.
잘 데려주고 와.